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양자라는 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빠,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하고의 상당한 거리가 있었는데 전혀 관계가 없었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양자가 되었다. 그리고 이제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또 그리스도하고 우리하고 동격인, 아주 동격은 아니지만 거의 동격인 상태로 오늘 상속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속이라는 말은 뭔가 물려받는다는 뜻이잖아요. 물려받는다. 그런데 그 상속은 아무한테나 물려주지 않습니다. 관계가 분명해야 되죠. 특별히 가족관계, 부모와 자녀 관계가 분명해야만이 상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보면은 삼위일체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런데 그 삼위일체 속에 또 한 부분이 양자라는 거예요. 양자. 이 양자도 상속할 수 있는 그 레벨에 끼워주겠다, 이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니까, 지금 양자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삼위일체 그 속에 우리도 지금 포함되고 있다. 여러분, 이거 한 가지만 확실히 알아도요, 엄청난 축복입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요, 재산을 가지고 상속의 그 의미나 상속의 원칙을 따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무엇을 갖고 상속을 따지겠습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자녀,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내가 구원받은 존재다, 그걸로 감사하고 그걸로 만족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한테 지금 자녀가 있어요. 어느 정도 재산이 있어요. 그 자녀에게 상속을 해주고 싶을 때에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동일하게 나눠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뭔가 나한테 너무 잘한 사람, 잘한 자녀, 아니면 큰아들, 큰딸, 뭔가 차이나게 상속하려는 그건 속성이 있습니다. 이 상속의 의미는요, 상급의 의미예요. 상급의 의미. 그래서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자녀로만 남으면 구원받은 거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할 때에 입성해서 하나님 앞에 받는 상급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가 진실한 신앙을 갖고 있다면은 하나님의 자녀로 족한 것이 아니라 좋은 자녀, 정말 하나님 앞에 마음에 드는 자녀, 하나님을 정말 참 섬겨서 하나님 앞에 더 많은 상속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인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한번 넘겨주세요. <clears throat> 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려면 첫 번째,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 제자가 되는 것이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바꿔서 얘기하면은 자기의 십자가를 져야만이 제자가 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교회마다 십자가 모양이 있어요. 자, 이 십자가 과연 내게는 어떻게 다가오는 것인가? 생각해 보셨습니까? 십자가. 자기 십자가를 지라 그랬는데 그렇다면 나의 십자가는 뭐냐? 생각해 보셨습니까? 이 십자가에는 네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네 가지 의미. 첫째, 순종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데 만인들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는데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이죠. 그래서 기도를 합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이 뭐예요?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요, 내 뜻대로 믿는 게 아니에요. 내가 축복받기 위해서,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내 삶이 좀 더 영화롭기 위해서 그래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어가고 하나님이 원하신 바를 기꺼이 나의 삶으로 드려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뜻대로를 버려야만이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 되기 원하십니까? 오늘부터 아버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 순종의 마음을 깊이 깊이 다지시길 바랍니다. 자, 순종을 하면요, 쉽지 않아요. 이 인생 사례가 쉽지 않아요. 말씀에서 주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가 다 따라가기가 너무나 힘들어요. 바리새인들은 그래서 각색을 해가지고 자기들이 잘 지킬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육백 몇 개의 그 조항을 만들어서 그것만 잘하면 나는 하나님을 잘 믿는 존재라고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보다 우리는 외식하는 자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 진정한 믿는 자는 그 고통을 감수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힘들었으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십자가에서 뭐라고 외쳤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여, 왜 나를 버리십니까? 이 말이거든요. 사실은 버린 건 아니죠. 그러나 인간적인 고통이 너무너무너무 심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 살면서 경제적인 문제, 건강적인 문제, 뭐 자녀 문제, 부부 문제, 우리에게는 너무나 많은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가 봉착할 때마다, 여러분을 짓누를 때마다 십자가를 생각하셔야 돼요. 십자가의 고통, 주님이 당하신 그 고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고통에 우리는, 우리의 고통은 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고통당하셨는데 우리는 좀 믿는다면서 너무 편안해지려고 그래요. 너무 폼 잡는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문화생활을 즐기고 있어요. 저는 선교사 생활하면서 이 기독교 문화라는 말이 과연 무엇나? 기독교 문화. 문화적으로 살지. 아, 당신은 참 문화적이야. 말은 참 멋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기독교 문화는요, 순종이요, 고통이에요. 그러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예수님이 고통을 받고 죽으셨습니다. 끝났습니까? 끝나지 않았잖아요. 부활하셨잖아요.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여러분, 이 능력이라는 거, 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그 능력은요, 무슨 힘이 있어가지고 파워를 부리고 막 어떤 사람이 아프면 막 기도하면 팍팍 일어나고 막 없는 것을 막 있게 만들고 막 그런 기적, 그런 능력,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고통 속에서도 내가 부활의 소망을 갖고 참고 견디는 믿음을 주옵소서. 이게 능력이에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너무나 힘든 그런 문제들이 다가올 때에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너무나 고민하고 너무나 힘들면 병도 나고 사고도 나고 너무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걸 우리가 다 어떻게 해결을 해요? 인간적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신앙자의 자세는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할지, 해결할 수 없어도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이기신 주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함께 한다면 나는 이길 수 있다. 이 믿음을 소유하시면 모든 문제를 이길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신앙인의 진정한 능력입니다. 내가 죽을지라도 예수님과 같은 성체를 가지고 지금은 수없는 고통을 받고 있지만 이 고통은 장차 도래할 영광과는 족히 비교할 수 없다. 그래서 능력은 결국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승리하게 만드는, 믿음 안에서 승리하게 만드는 그것이 진정한 능력이고, 그 능력은 어디로 이끄냐? 영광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그 영광은 아직 우리에게 도래하지 않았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 진정한 현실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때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주님과 함께 그 영광을 맛보리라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은 그 영광을 기대하며 우리에게 닥친 여러 가지 일들을 믿음으로, 믿음의 능력으로, 부활의 소망으로 이겨나는 것이, 이겨나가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다음 한번 보실까요? 다음 넘겨주시면, 자, 제자예요. 제자가 됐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이것만도 엄청난 축복이에요. 양자로 우리를 삼았으니 그 삼위일체의 역사 속에 우리도 포함이 됐다면 이거 엄청난 축복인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제자가 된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들, 이제는 제자를 삼아야 됩니다. 상속자들을 늘려가야 됩니다. 나 혼자만 상속받는 것, 그것은 이 땅에서 싸움하고 더 많이 받으려고 그런 건 이 땅의 상속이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하늘의 상속은 다 같이 더 많이, 더 함께 이렇게 받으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자를 삼아, 이것이 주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그의 제자에게 부탁하신 지상 최후의 명령이다. 우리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어디로 몰라요. 주님이 이끄는 대로 가서 떠나라. 떠나야죠. 그리고 찾으라.
제가 선교사로 헌신할 때만 해도 선교지에 가서 뼈를 묻는 그런 훈련을 받았어요. 가면 거기서 복음 전하다 죽어라. 그렇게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는요, 뭐 교통도 그렇게 지금처럼 또 특히 인터넷 같은 거 없었어요. 초기에 우리가 사역할 때만 해도 텔레비전, 한국 텔레비전 같은 건 볼 수도 없었어요. 한국의 음식 먹을 수도 없었습니다. 저 루마니아의 변방에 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 사람 한 명도 없는 곳에, 지금도 한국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여섯 살 된 갓난애기, 두 살 반 된 아들, 저기 제 아내가 있는데 제 아내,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아무도 없는 그곳에 들어갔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요, 교통도 많고 좋은 차도 많이 나오고 이젠 메타버스의 시대가 됐습니다. 선교지에서 뼈를 묻으라 옛말입니다. 그리고 땅끝이란 말도 옛날에는 멀리 가는 게 땅끝이라 그랬는데 요즘은요, 내 주변에 돌아보면 여기가 땅끝이래요. 그리고 주님을 믿지 않는 텅 빈 마음, 그것이 땅끝이랍니다. 우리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 이제 마음이 공허하고 정말 무엇을 어찌할지 모르는 이 메타버스 시대 속에서 주님이 없는 텅 빈 가슴들을 찾아야 됩니다. 멀리 가는 것만 선교가 아니에요. 이제는 내 주변에도 널려 있습니다. 잃어버린 영혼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잘 믿고 예수님 잘 따르다가도 무슨 연고인지, 교회의 문제인지 개인의 사정인지 교회 안 나가 가나안 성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제자이면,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제는 제자를 삼는 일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고 상속자들을 더 늘려가는데 우리가 좀 신경을 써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구약에서 보면 이, 이 제자를 삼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되돌리는 그 역할에 세 가지 제가 예를 들었는데, 구약에서는 모세와, 모세와 모세의 지팡이를 예를 들어서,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다리가 좀 아파서 지팡이가 필요해가지고 엄청나게 지팡이를 찾아다가 이걸 찾았어요.
왜 이걸 찾았냐면 여러분들도 아마 뭐 십계라는 영화라든지 아마 모세에 관한 영화를 보면 모세의 지팡이에 눈, 이 좀 주목한 경우가 있을 겁니다. 저도 아주 어릴 때, 젊을 때 이 모세 그걸 보고 신앙생활하면서 선교사 생활하면서요. 아이, 나한테 이 모세 같은 지팡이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상당히 많은 생각을 했고 하나의 뭐라 그럴까, 로망이라 그럴까, 그런 지팡이. 그래서 어디만 가면은, 여행지 같은 데 가면은 제가 이 지팡이를 좀 멋진 거 찾으려고 그래서 하나 찾아가지고요, 우리 집에 갖다 놨어요. 이렇게 길어가지고 딱 막 누구 얘기할 때마다 이거 모세의 지팡이 같지 않냐 그러면서 그렇게 했었는데 이 공부를 하고 또 유튜브를 지켜보고 하면서 그게 아닌 것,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 미디안 광야, 전 못 가봤는데 모세가 살던 미디아 광, 미디안 광야에 가면은 그건 이 사막이래 가지고 큰 나무가 없답니다. 제일 커봐요 요만하대요, 나무들이. 그러면 그 지팡이는 뭐겠어요? 바로 요만한 거예요. 영화에 나오는 막 거창하고 멋있는 지팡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제가 원어를 찾아보니까 마태복음 할 때 마태처럼 히브리어가 마태인데 나무 막대기 이러더라고요. 나무 막대기가 지팡이로 번역이 된 거죠. 여러분, 제가 왜 이 얘기 하느냐. 출애굽기 사 장 십칠 절에 이 화면에 나와 있는데요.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표적, 기적 행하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애굽 땅에서 고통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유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는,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모세를 불렀을 때에 요만한 막대기를 주셨어요. 이걸로 가지고 너 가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모세가 맨 첫째 나 힘도 없고요. 아, 내가 뭐 말도 못하고요. 하나님한테 그런 좀 거부적인 얘기를 했잖아요. 하나님 이거 갖고 가라. 그래서 모세가 순종을 합니다. 순종. 곧 고통의 길이 뻔할 거 알면서 순종을 하고 장인어른한테 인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모세가 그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 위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선교사 생활하다 보면은 여러 종류의 선교사를 만나요. 근데 혼자 돌아다니는 선교사도 만나요. 저는 애초부터 이 말씀 때문이 아니고 애초부터 별로, 별로 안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그 어려운, 제가 집시 사역을 했거든요. 참 집시촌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 집시들하고 살면서 갓난애기 육 개월짜리 아들 두 살 반, 제 아내 이렇게 시작을 한 그것 때문에 그런지 혼자 선교사 다니면 되게 편하겠네? 제 마음속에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이 말씀을 딱 보면서 아, 내가 옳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위안을 받았어. 모세가요, 저는 애굽 땅에 혼자 가는 줄 알았어요. 멋진 지팡이 들고. 아, 그게 아니더라고요. 가족하고 같이 갔고요. 막대기 들고 갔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여기 보면 제가 색깔을 조금 다르게, 이 지팡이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지팡이. 나무 막대기는 아무 쓸모 없어요. 그런데 모세는요, 아유, 이까짓 그 나무 지팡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지팡이, 이 나무 막대기, 하나님의 능력이 여기에 함께 하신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제자를 삼고 정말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상속자를 찾아 나설 때는요, 아, 내가 뭐 있지? 나한테 뭐 있지? 난 돈도 없고, 나는 좀 늙었고, 난 별로 힘도 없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무 일도 못해요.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 나무 막대기 같은 이 하나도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믿고 하면 능력이 발휘된다. 힘이 생긴다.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난다. 여러분, 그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 막대기를, 이 지팡이를 갖고 온 이유가 그거예요. 우리는 뭐가 있어야만이 할 줄 알아요. 뭐 사회적인 지위도 높고 돈도 많고 뭐 이렇게 해야만이 뭘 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내게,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 특별히 이건 은사하고 통합니다. 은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무엇인가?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지. 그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할 수 있다. 이 믿음 가지고 제자를 삼고 상속자를 찾아서 주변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장 보세요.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clears throat> 자, 신약에 가면은 여러 예가 있지만 제가 딱 하나 예수님과 삭개오 얘기를 예를 들었는데 잘 아시잖아. 삭개오 세리장이었고 키 작고 사람들한테 지탄받지만 돈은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 삭개오의 속마음을 아셨습니다. 속마음. 이 사람이 바로 잃어, 잃어버린 자예요. 하나님을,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싶지만 자기의 형편이 지금 별로 그렇게 떳떳하지가 못한 거예요. 남들한테 뇌물도 많이 받았고 돈도 좀 있는데 뭐 외모적으로 그렇게 좀 나타날 뭐 그런 것도 안 되고, 그래서 마음을 끙끙 앓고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예수님은 특별히 그런 사람을 찾아가서 삭개오의 집에 거하고 같이 먹고, 사람들은 왜 그렇게 하느냐고 비난했지만 예수님은 삭개오를 다시 회복시키는 그런 말씀을 나눴던 것입니다. 삭개오는 뭐예요? 내가 도둑질 합으면은 절반 나눠주고 토색을 하고 잘못된 거 있으면 내가 네 배로 갚아주겠다 하는 그런 마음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여러분요, 우리가 하나님 믿을 때 전도하고 사람들 찾고 그래 예수 잘 믿자 할 때 알았어, 알았어, 그래 나 잘못했어, 죄가 많아, 그 정도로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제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상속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삭개오처럼 확실하게 변화가 돼요. 컨버션 해야 돼요. 컨버전. 그냥 regret 하면 안 돼요. 아, 나 이거 잘못했어. 그게 아니에요. 완전히 변화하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각오가 생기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신도 그렇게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찾는 잃어버린 영혼들, 하나님을 떠나버린 그런 사람들 찾아가서 다시금 돌이키는, 변화시키는 그런 삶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게 왔다. 예수님의 목적이 그거였어요. 잃어버린 자를 찾는다. 이제 세 번째, 제가 이 양쪽에 이사야와 로마서를 두 가지를 겸임했는데 같은 내용이에요. 같은 내용. 이사야에 나오는 말씀이나 로마서에 나오는 말씀 같은 내용인데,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의 발길이 얼마나 아름답느냐. 여러분, 복음 들고 산길을 넘어봤습니까? 그럼 복음 들고 차 운전을 해봤죠?
예전에는, 아주 예전에는, 여러분 이 이사야에 왜 이 말이 나오느냐면요, 복음 그러면 신약성경에만 나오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잖아요. 복음은 소망의 소리, 기쁨의 소리예요. 이 이사야 시절 때는 언제냐면 포로 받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갔댔어요. 포로로. 그 포로로 끌려갔으면 얼마나 재미가 없겠어요, 삶에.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면 어떻게 돼요? 항상 해방을 소원합니다. 자유를 소원합니다. 내가 살고 내가 태어나고 내가 뭔가 했던 땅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게 그게 포로들의 심정이에요. 그때 선지자들이요, 예루살렘에서 산을 넘고 포로들한테 와서, 야, 이스라엘 족속들아, 왜 하나님을 잊어버려 갖고 우리가 이렇게 포로 생활하냐? 하나님께 돌아가자. 이게 기쁨의 소리잖아요, 이게. 그래서 그때 그 기쁨의 소리를 전하는 선지자들의 메시지가 복음이 된 거야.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사도 바울이 그거를 따다가 내가 지금 돌멩이 얻어맞고, 예? 죽을 고비를 하면서 지금 여기저기 다니는데 나만 그러면 되겠냐? 나는 그렇게 헌신했지만 여러분 나를 본받으라. 사도 바울은 과감하게 나를 본받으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콜링을 받고 산을 넘어 복음 전하면서 돌멩이 얻어맞고 그렇게는 안 할지언정 최소한 차 타고 운전하면서 아, 오늘은 내가 누구누구 좀 찾아가서 교회에 좀 나와, 이제 하나님 믿고 돌아서야지 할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옛 문서, 옛 고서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이란 말은 누구나 다 알아요. 그런데 내 현장, 삶의 현장에 적용시켜서 나의 믿음을 승화시키는 그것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다면 나는 이걸 쓴 거예요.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이 지금 우리의 관점이죠. 우리에게 남겨진 숙제지요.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할꼬? 넘겨보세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시간이 이제 얼마 되지 않, 남지 않아서 간단하게 결말을 짓겠습니다. 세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은 상속자의 특권이다. 상속자의 특권. 왕 같은 제사장이고 지금도 천국, 현실적인 천국, 그러나 아직 미, 완성되지 않은 천국, 그래서 살지만 진정한 상속자는 장차 도래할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된다. 평범한 백성이 아닙니다. 왕 같은 제사장, 뭔가 상급이 있는 그런 백성으로 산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십자가를 생각하는, 이 현실 속에서 십자가를 생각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저 밑에 보면은 결론에 순종, 고통, 능력, 영광. 이 십자가의 삶이 그거거든요. 순종의 길을 걷자. 고통의 길을 걷자. 능력의 길을 걷자. 그런 후에는 영광의 길이 열린다. 영광의 길을 걷자. 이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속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힘, 그 원동력은 십자가. 그림으로만, 표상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내면의 나의 인생길에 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순종의 길, 고통의 길, 능력의 길, 영광의 길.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외치고 할렐루야 아멘 하고 끝나겠습니다. 크게 하셔야 됩니다. 크게 안 하면 제가 다시 할 겁니다. 다 같이 시작. 순종의 길, 고통의 길, 능력의 길, 영광의 길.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